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육 장 전체의 말씀입니다. 저들 화면을 보시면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게 함뿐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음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 구원의 처방전 갈라디아서 오늘 아, 마지막 육 장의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 새벽에는 갈라디아서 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어디에 못을 박고 십자가에 못을 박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에 대해서 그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장인 육 장에서 바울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의 실제적인 적용으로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가져야 할 실천적인 지침들을 권면하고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죄의 문제를 해결, 해결해 줄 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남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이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으로 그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 말씀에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형제들이다 라고 부르며 또한 신령한 너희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령한 너희다 라고 말하는 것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육신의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고 성령을 구하는 사람임을 그렇게 상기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성령을 따라 사는 삶으로서 공동체 안에서 죄를 범한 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오늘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어떠한 공동체 안에서 범죄하는 성도를 보게 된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내 주변 가까운 사람이 죄를 짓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되죠. 이것을 모른 채 하고 넘어가야 할까? 아니면은 잘못을 즉시 지적해 줘야 할까? 정말 난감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듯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는 율법주의자들의 주장대로 할례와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는다 주장하는 성도들과 이 바울이 전한 대로 믿음대로 구원을 얻는다고 믿는 그 성도들이 신앙에 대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 안에서 분란의 관계를 해소하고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교회, 성령님 안에서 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율법을 강조하고 따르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이 실제적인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사람이 죄를 짓고 윤리 도덕적으로 무언가 잘못된 그러한 일이 드러날 때 무조건 어떻게 하게 됩니까? 정죄하게 되죠. 비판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육체를 따라 사는 삶의 자세다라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아주고 그리고 자신을 돌아본다. 오늘 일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성도가 서로 보호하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이끌어주는 것을 짐을 서로 짓는 것이다 라고 이어서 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일 절에 바로잡다 이 단어 카타르티조의 의미는 의학 용어에서 왔다고 합니다. 어떤 의미냐면은 탈골된 상태를 바로 맞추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혹은 손상된 그물을 손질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다섯 살 때 어, 남자아이 아이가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고 어긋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걸 제가 지켜보고 있었죠. 그리고 어, 넘어지고 팔이 다치고 나서 제가 안고 일머전시로 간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보였어요. 그리고 응급실에 갔는데 어긋났던 뼈를 맞추는 것을 보았어요. 맞추고 그리고 깁스를 하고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깁스를 풀어봤어요. 외관이 그대로 반듯하게 붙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엑스레이에도 뼈가 곧게 붙고 정상적으로 회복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잡다 카타르티조는 뼈가 탈골되어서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을 다시 맞추고 연결하고 붙여서 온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회복하도록 그렇게 바로잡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발견하는 것의 의미는 너는 죄인이다 라고 정죄하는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탈골된 뼈를 다시 원래 상태로 붙여서 온전한 기능을 회복할 수 있게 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주변에 죄를 발견함으로써 인해서 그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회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돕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바로 잡는 것이 바로 이 바로 잡는다라는 진정한 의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서지고 망가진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변에 죄로 인해 고통받고 신음하는 자들을 바로잡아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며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범죄한 사실을 어, 범죄한 자들을 율법주의자들처럼 정죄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성령의 열매 중인 하나, 온유의 열매로서 그렇게 대하라 라고서 이어서 권면하고 있죠. 그리고 범죄한 형제가 그 범죄로부터 아니면 삶의 무게로부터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면 그것을 서로, 서로 나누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권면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법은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무거운 죄, 죄된 짐을 짊어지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같이 우리가 형제의 짐을 나누어 질 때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짐을 나누어 질 때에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것과 같이 영적인 씨앗을 심으면 영적인 열매를 거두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마지막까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기회 있는 대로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의 실제적인 행동 지침을 가르쳐 주면서 이제 그 모든 것에 중심된 원리를 강조하면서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자신의 말하는 것을 받아쓰던 동역자의 손에서 펜을 받아들고서는 본인이 직접 쓰게 됩니다. 마지막 부분만큼은 자신의 친필로 간절함을 담아서 큰 글씨로 또박또박 쓴다 라고 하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십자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자들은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거짓 교사들은 신앙의 목적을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영광과 특권을 누리고 고난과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다 라고 여겼습니다. 할례 받는 것을 구원의 방법으로 착각하여서 십자가를 외면하고 자신들의 실천의 어떠한 결과, 할례의 그런 육체적인 그런 행위로 자랑을 삼고 있는 거예요. 그들과 달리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유일한 자랑거리였고 자신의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 흔적이 무엇입니까? 아마도 이 바울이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받은 고난과 고통으로 생긴 어떠한 상처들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육체의 요구를 따르고 세상을 사랑하는 거짓 교사들에게는 이러한 흔적이 없지만은 자신은 무엇을 따라 살아왔습니까? 성령을 따라 살아왔기 때문에 십자가에 참된 증인의 표를 가지게 되었고 그것이 자신의 영광이요, 그것이 자신의 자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님의 사람으로서 살아왔다는 것을 무엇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까? 어떠한 입술의 흔적이 아닙니다. 재물과 권력의 흔적이 아니에요. 어떠한 지식의 흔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에 있는 예수의 흔적, 즉 내 삶에 있는 거룩한 흔적, 사랑의 흔적, 섬김의 흔적, 나눔의 흔적, 그것이 아니라면은 무엇으로 우리가 주님께 보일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지식, 성경의 지식으로 예수의 흔적을 남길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바르게 실천하는 사람이 성령을 따라서 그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삶에 예수의 흔적을 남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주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을 알아보고 또한 옆구리에 창자국을 알아보는 것처럼 우리 주님도 우리 성도에게 주님의 사랑, 주님을 사랑하여서 서로 짐을 지고 말씀대로 살되 낙심하지 않고 거룩하게 살아왔던 그 흔적으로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의 흔적을 보고 성도를 알아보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삶에 예수의 흔적을 남기시는 거룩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복음을 듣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시작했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위한 구원의 처방전입니다. 그렇게 성령으로 시작했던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할례와 절기에 관한 주장을 듣고 흔들렸죠. 그들의 주장에 흔들렸다는 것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구원의 처방전에 무언가가 첨가되어서 변질되고 훼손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자체가 흔들렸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의 노력과 행위로 구원에 이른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결코 율법 자체를 무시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율법을 지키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틀렸던 거죠. 율법의 참된 의미도 모른 채 그저 모양만을 따르는 것을 비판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갈라디아 교회에 나타난 율법주의자들은 자기들에게 유리하고 필요한 율법을 지키라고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들이에요. 바울은 그러나 믿음을 강조했죠. 하지만 그 믿음이라는 것은 행위도 없으면서 오직 믿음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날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한 믿음, 그 사랑을 드러내는 믿음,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에 붙잡힌 바 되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것, 즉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의 삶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최종적인 계획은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처방으로 하나님의 아들, 우리와 같은 사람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 대신 죽임을 당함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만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은혜로운 하나님의 처방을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구원의 길에, 의인의 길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로 그렇게 서게 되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위하여, 구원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라는 처방을 하셨고, 그 처방을 받아 믿고 따르는 자를 구원하시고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갈라디아서를 통해 구원의 처방전을 받으신 여러분, 그대로 믿고 받아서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구원의 처방전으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신앙생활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셔서 이미 우리가 받은 그 복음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갈라디아서 마지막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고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오늘도 살아내기로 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으로 우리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믿음의 고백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을 통해 허락하신 자유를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해주시고 죄의 속박에서 벗어난 자유인으로 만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것을 기억할 때마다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또한 그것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한 증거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어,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온전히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가 아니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로서 주님의 어, 제자로 참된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죄의 흔적이 아니라 사랑의 흔적, 거룩의 흔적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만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며 그 능력으로 날마다 이 악하고 죄 많은 세상에서 승리의 삶을 살며 최후의 면류관을 맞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오니 강하고 선하신 오른팔로 붙들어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때에 주님의 방법대로 그 기도가 주님 열매 맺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